늦은 저녁, 역사 콘텐츠 전공 학생회 인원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곧 진행되는 춘계답사를 준비하기 위해서다.
내가 제일 망한 시간표다 여기.
24년도 첫 번째 답사인 만큼 답사위원장의 어깨가 무겁다.
브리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7시 반에 저희 상명대학교에서 출발할 거예요.
그리고 우린 밥 먹고 광한루까지 걸어가.
걸어가기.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회의를 마무리한 뒤 본격적인 답사 준비가 진행되었다. 산더미처럼 쌓인 답사 준비물들. 그래도 다가올 답사를 생각하니 마냥 즐겁기만 하다. 드디어 기다리던 답사날.
교수님 올라가요, 차? <laughs> 언덕 못 올라가면 어떡해요?
학생회가 많은 짐들을 싣고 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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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기회에 만나요.
안녕.
다들 설레는 마음을 안고 탑승을 준비한다.
벚꽃이 보러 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첫 번째 답사지는 전라북도 남원에 있는 광한루원이다. 견우와 직녀가 만났던 오작교를 걷는 학생들. 두근두근 첫 답사지 발표이다.
어떠십니까?
저 지금 너무 이몽룡과 춘향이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 지금 연극을 통해서 한층 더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지금 비오가 많이 오는데 어때요?
저희 일단 여기 있는 인원들만 먼저.
비가 와도 마냥 즐거운 모양이다. 남원에서 맞이하는 첫 번째 점심 식사. 메뉴는 다채롭고 맛있는 산채 비빔밥이다. 두 번째 답사지는 전라남도 구례군에 있는 화엄사다. 비도 오고 언덕도 높지만 열심히 올라가는 학생들. 눈앞에 펼쳐진 아름다운 화엄사의 모습. 안개가 잔뜩 끼었어도 풍경은 아름답다.
학생들이 열심히 준비해온 답사집을 발표하기 시작했다.
어때요? 첫날 이제 광한루원 다녀오고 화엄사 왔는데.
일단 이렇게 많은 인원들이 한꺼번에 이런 좋은 관광지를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하나, 둘, 셋, 역콘 화이팅!
오케이, 하트까지, 하트까지. 좋아요, 좋아요.
화엄사 어떠세요?
화엄사 너무 멋있습니다. 비 안 올 때 왔으면은 더 경치 좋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오히려 비가 와가지고 더 운치 있는 관람을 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비 오는 화엄사도 나름 낭만이 있어요.
네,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요.
지금 광한루원 다녀왔다가 화엄사 왔는데 어때요?
날씨가 비가 많이 오고요.
네.
그리고 예쁘긴 한데 안개가 많이 껴있어요.
점심은 맛있게 드셨나요?
네. 믹스커피 공짜라서 먹었어요.
믹스커피 여기도 있어요.
드셔보세요.
어?
다음 답사지를 가기 위해서 열심히 걸어가는 학생들의 모습. 세 번째 답사지는 전라남도 순천에 있는 송광사이다. 성보박물관을 관람한 뒤 도착한 전통 사찰 송광사. 답사 첫날 일정이 끝나고 먹는 저녁 식사.
정우야, 맛있어? 진짜?
고생이 참 많은 답사위원장이다.
이렇게.
자기 얼굴을 가리지 마. <laughs>
숙소로 들어와 학회의 밤을 보내는 학생들과 교수님. 매우 화목한 시간이다. 이튿날의 첫 답사지는 바로 순천 왜성이다. 이튿날은 비가 오지 않아 다행이다. 많은 언덕을 올라와 힘들어했지만 올라와 보니 너무 아름다워서 모두 감탄을 한다. 다음으로는 조선시대 충무공 이순신 관련 순국지인 관음포 이충무공 유적이다. 계속되는 높은 언덕에 힘들어도 이러한 풍경을 보면 힘이 난다. 버스 안에서 보이는 남해의 풍경. 이튿날의 세 번째 답사지는 진주의 역사가 집약되어 있는 진주성이다. 중간에는 진주시의 마스코트인 하모의 모습이 보인다.
조장의 단점 인터뷰하겠습니다. <laughs> 박태준 씨, 조장의 단점.
조장것도 조장이라고.
1단계 조언이라니.
진주성 속에 있는 촉석루입니다.
와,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귀여운 학생들.
네, 어떠세요? 직접 보시니까?
요즘 지금 2일차 접어들고 있는데 이렇게 진주성 같은 역사적인 장소에 오니까 되게 신나고 재영이랑 같이 가서 너무 재밌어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국립진주 박물관을 관람하고 있다. 네 번째 답사지인 충렬사. 역시 열심히 답사지 발표를 경청하는 학생들. 바로 근처에 있는 통제영 세병관으로 이동한다. 시원한 바닷바람으로 더위를 식혀본다. 벌써 또 두 번째 날의 답사가 마무리되고 있다.
하나, 둘, 셋.
저녁 식사를 할 생각에 신이 난 모양이다.
이동하겠습니다.
서호시장에 온 소감이 어떠신가요?
서울시장에 온 소감이요?
네.
이거 제가 물려받아야겠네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2조고요. 지금 갈비찜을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다.
이어진 저녁 식사는 각 조의 자율답사로 진행되었다.
여기는 몇 조죠? 7조. 7조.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희 12조입니다. 안녕.
자율답사로 하니 더욱 의미 있는 저녁 식사인 것 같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 했던가. 식사가 너무 마음에 든 모양이다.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여러분?
네.
맛있었습니다. 최고.
저희 뭐 먹으러 가나요? 꿀빵이요. 맛이 어떠신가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는 모양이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생회 이정입니다.
이튿날 저녁에는 레크레이션 행사가 진행되었다.
이틀 동안 답사 즐거우셨나요? 네. 힘드셨나요? 네. 네, 자, 그럼 이제 그 힘듦을 파쇄할 수 있는 즐거운 레크레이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답사지와 관련된 퀴즈들을 하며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는 학생들.
민아!
보여줘.
자,
다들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기 좋다.
찍었습니다.
정답이 뭐죠?
별의별 답들이 등장하는 가운데
정답 맞을까요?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 친구를 믿어요.
아니 근데 이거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지금 진짜 여기는 다 맞아요. 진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정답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정답입니다.
또 조별로 답사지에서의 사진 콘테스트가 있었다. 이러한 행사들로 인해 더욱더 재밌게 답사를 즐기는 것 같다.
목적이 무슨 필요합니까? 지금 이재현 선배가 희생해주셨는데 고생해준 이재현 선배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부가 심상치가 않다. 어느덧 무르익어가는 시상식의 분위기.
춘향과 이몽룡의
놀랍고도 아찔한 사랑입니다.
이몽룡과 춘향이의 아름다운 사진이다.
춘향이 인터뷰 한번 해봐요.
아니 너무 좋고요. 네, 감사합니다.
주세요.
술 잘 조절해서 드시고요.
오늘의 밤은 동아리의 밤.
다친 사람 없이 안전하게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남해의 야경과 함께 마무리된다. 드디어 다가온 답사의 마지막 날. 해인사로 발걸음을 옮긴다. 다들 많이 힘들어도 벌써 답사가 마무리된다는 것에 아쉬워한다. 귀 기울여서 교수님의 말씀과 답사 발표를 듣는 학생들. 정말 대단하고 고귀한 고려대 장경판의 모습이다. 마지막 답사지인 지산동 고분군으로 이동을 한다. 대가야 박물관으로 들어가는 학생들. 온도가 높아 더워도 열심히 답사집을 발표하고 경청한다. 고도가 높아서 힘들지만 마지막 답사지인 만큼 더욱 힘을 내는 학생들이다.
우리를 반겨주는 대가야 박물관. 역사적인 유물들을 볼 수 있었던 시간이다.
가야 3대 금강.
어느덧 맞이한 답사의 종착지. 모든 답사를 끝내고 학생들은 시원섭섭한 마음으로 학교로 돌아간다.